KIA 타이거즈의 나성범 선수는 이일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시즌 열 번째 홈런을 치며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 홈런은 그에게 다섯 번째 연속으로 더블 디지트 홈런을 기록한 해가 되었으며 팔 회 말 투아웃 일 루 주자 상황에서 발생하여 삼에서 사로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주투 투수 임창민을 상대로 한 나성범의 투수 홈런은 기아를 위한 놀라운 역습의 불씨를 밝혔습니다. 이어지는 경기 동안 기아는 삼성의 승리가 필수인 투수들을 공략하고 결국 추가 이닝에서 구에서 오로 승리를 거두는 스릴 넘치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초반 나성범은 사 회 초 원아웃에서 삼성의 선발 투수 코너 시볼드에게 우측 라인을 따라 더블을 치며 그의 타격력을 과시했습니다. 십 회 초 사에서 사 동점 상황에서 나성범은 리드오프 타자로서 우측 필드로 결정적인 안타를 치며 팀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는 대타 주자에 의해 교체되었고 이는 기아의 놀라운 upset을 이끌었습니다. 나성범은 경기를 오 타수로 뛰며 삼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연습 경기 중에 발생한 허벅다리 부상으로 인해 나에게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이 부상으로 인해 그의 복귀가 한 달가량 지연되었고 복귀 후에는 타선에서 자신의 느린 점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부는 그가 자동 투구 시스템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그러나 나성범은 일 년의 변화무쌍한 시기를 겪은 후에야 유월 중순에 자신의 컨디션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유월 십육일까지 삼십구 경기 동안 그의 타율은 겸손한 영 점 이이팔이었으며 백사십구 타석에서 삼십사 안타, 일곱 개의 홈런과 스물다섯 개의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십일 경기 동안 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일 삼성전까지 나성범은 사백사십이라는 뜨거운 타율을 자랑하며 사십삼 타석에서 십구 안타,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일요일의 키움전에서의 짧은 대타 등판을 제외하고 나성범은 라인업에서 일관된 성장을 보였으며 이 기간 동안 세 개의 홈런을 더 추가하고 열두 개의 타점을 올렸습니다. 시즌 내내 여러 어려움과 부상에도 불구하고 기아는 순위 상위를 유지해왔습니다. 나성범이 사이드라인에 내려앉았고 후에 복귀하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 최형우, 김도영, 이우성, 박찬호, 김선빈 등의 선수들이 팀의 공백을 메우고 팀을 잘 이끌어왔습니다. 지난주에 기아는 투수진의 일시적인 축적으로 인해 한 차례 비긴과 세 차례의 패배를 겪으며 잠시 속세를 맞았습니다. 이 상황은 부상으로 인한 주요 선수들의 부재와 최형우의 침묵하는 타격으로 악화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성범이 라인업의 중심에서 부활하면서 팀의 공격적인 불꽃이 되찾았습니다. 나성범의 팔 회 말 세이빙 홈런은 칠 회까지 지속된 점수차를 없애주었을 뿐만 아니라 연패에 시달리던 팀의 기세도 되찾아 주었습니다. 우리 더그아웃 분위기는 음침했습니다. 나성범은 고백했습니다. 게임이 비슷한 패턴으로 흘러갈 때 또 다시 패배에 빠질 우려가 느껴졌습니다. 한 점 더 뒤처지면 업힐 전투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투수들이 강하게 버티었고 피해를 최소화하며 우리 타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집단적인 인내가 우리의 컴백을 이끌었다고 믿습니다. 현재 타격 폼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성범은 자신감을 발산하며 요즘 기분이 정말 좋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타석에서 다시 자신감을 되찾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즌 후반을 전망할 때 나성범은 평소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 첫 반에서의 실망을 바로잡기로 결심했습니다. 야구는 기쁨과 슬픔의 게임이에요. 나성범은 인정했습니다. 더위가 심해지는 여름이 다가오지만 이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려 노력하겠습니다. 남은 첫 반 경기 두 경기에서 우리 팀이 승리를 거두는 데 집중할 거예요. 지금까지 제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느낌이 들어 후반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를 내겠습니다. 저는 현재 약 이백 타석을 뛰었으며 계속해서 정규 출전을 이어간다면 추가로 이백에서 삼백 번의 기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취보다는 팀의 성공에 기여하는 것이 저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나성범이 공격력을 되찾고 KIA 타이거즈가 순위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팬들과 동료들은 후반기에 팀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열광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성범의 새로운 자신감과 팀의 저항력 있는 정신이 함께하면 기아는 강력한 우승 도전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율 영 점 삼오이, 수비 실책은 단 한 개, 키움 송성문 성적 만나. 이천십오 년에 프로 데뷔한 키움 히어로즈의 중견 내야수 송성문은 지난해까지 큰 주목을 받지 못한 선수였습니다. 그는 규정 타석을 채운 시즌이 단 한 해, 이천이십이 년 뿐이었고 백 경기 이상 출전하면서 타율 영 점 이오영 이상의 성적을 올린 적도 없었습니다. 송성문은 그저 열심히 하는 선수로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긴 인고의 시간을 보낸 송성문은 드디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일 일까지 칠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사육, 구 홈런, 오십사 타점의 성적을 기록한 그는 KBO 리그 타율 칠 위, 출루율 팔 위, 영 점 사일일에 올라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무서운 타격감을 보인 송성문은 더운 유월에도 지치지 않고 오히려 더욱 강력한 성적을 냈습니다. 유월 이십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영사를 기록하며 리그 전체 삼 위에 올랐습니다. 송성문의 활약이 계속되면서 팀 내 입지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는 최근 김혜성으로부터 팀 주장 자리를 물려받았고 사 번 타자로서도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송성문은 이제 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열다섯 개, 이천이십삼 년 열 개의 실책을 기록했던 그는 이번 시즌 단 한 개의 실책만을 기록하며 놀라운 수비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포지션인 삼 루수뿐만 아니라 이 루수와 일 루수에서도 훌륭한 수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에서도 송성문의 활약은 계속되었습니다. 사 번 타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한 송성문은 삼 회 말 중견수 키를 넘기는 삼 루타를 쳤고 오 회에는 중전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일에서 이로 뒤진 팔 회 말 무사 이 루 상황에서는 깨끗한 동점 우전 적시타를 치며 후속 타자의 적시타로 홈을 밟아 결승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키움은 송성문의 활약 덕분에 엘지를 사에서 이로 꺾고 오 연승을 달렸습니다. 이 경기 후 송성문의 시즌 타율은 영 점 삼오이까지 올랐습니다. 송성문의 활약 뒤에는 남모를 노력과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올 시즌을 준비하며 평소 좋아하던 치킨 등 튀김류와 콜라 등 탄산음료를 끊고 웨이트 트레이닝 시간을 크게 늘리며 철저한 자기관리에 힘썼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엘지전을 마치고 송성문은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체중 감량과 식단 조절이 큰 도움이 된 것 같다 며 팀 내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신체 능력 평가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어 자신감이 생겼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을 마친 뒤 내가 팀에 꼭 필요한 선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며 올해는 꼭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다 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올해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만 아직 한 시즌의 반도 지나지 않았다 며 전반기 성적에 팔십 점을 주고 싶다. 후반기에는 백 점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생애 첫 골든글러브 수상에 대한 욕심은 없나라는 질문에는 리그에 좋은 성적을 내는 삼 루수가 많아 후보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답했습니다. 송성문은 이번 시즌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팀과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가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이 앞으로도 계속될지 주목됩니다.